할머니는 저녁 노을이 물든 창가에 앉아 뜨개질을 멈추고 손녀를 바라보았다. 소연아, 너 할머니 어릴 적 이야기가 듣고 싶다 했지? 소연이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다. 응. 할머니는 어렸을 때 뭐하고 놀았어? 할머니는 살짝 웃으며 기억을 더듬었다. 할머니가 너만 했을 때는 요즘처럼 휴대폰도 컴퓨터도 없었단다. 그땐 마을이 온통 흙길이었고 친구들이랑 맨발로 뛰어다니며 놀았지. 봄이 오면 냇가에서 올챙이를 잡고 여름엔 멱 감으며 하루 종일 물놀이를 했단다. 소연은 상상하듯 눈을 크게 떴다. 그럼 겨울엔요? 겨울엔 참 추웠지. 난방도 잘 안 되니까 방 안에서도 입김이 나왔어. 그래도 그때는 가족이 다 같이 모여 앉아 고구마를 구워 먹고 군불 냄새 맡으며 이야기 나누는 게 세상에서 제일 따뜻했단다. 할머니는 살짝 웃으며 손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. 학교 갈 때도 새벽같이 일어나서 두 시간 넘게 걸어갔단다. 눈이 허리까지 쌓인 날에도 책보를 머리에 이고 갔어. 그래도 공부가 좋았지. 배움이 귀하던 시절이었으니까. 소연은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. 두 시간이나 걸어서요? 너무 힘들었겠어요. 그땐 다 그랬단다. 하지만 친구들이랑 눈밭을 걸으면서 노래도 부르고 장난도 치니까 힘든 줄 몰랐지. 학교 끝나면 바로 논으로 가서 메뚜기도 잡고 강아지 풀로 왕관도 만들었어. 해질 무렵이면 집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데 그걸 보면 엄마가 저녁 짓고 계시구나 싶었지. 할머니의 목소리는 점점 부드러워졌다. 그때는 가진 건 별로 없었지만 마음이 참 따뜻했어. 서로 나누는 게 당연했고 어려운 일 있으면 온 마을이 함께 도왔지. 요즘 세상은 참 편리하지만 그 따뜻한 정이 조금은 그리워. 소연은 조용히 할머니의 손을 잡았다. 할머니, 나도 그런 세상에 살아보고 싶어요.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. 그 마음이 참 예쁘다, 우리 소연이. 세상은 많이 변했어도 사람의 마음은 내가 따뜻하게 지키면 그대로 이어지는 거란다. 그날 밤 손녀는 잠들기 전까지 할머니의 옛날 이야기를 떠올렸다. 눈이 내리는 겨울길, 고구마 굽는 냄새, 웃음소리 가득한 마을의 풍경이 마치 오래된 동화처럼 마음속에 따뜻하게 퍼져갔다.